응. 다음에 다섯 번 넘기. 하나, 둘,
작은 손길 따뜻하게 닿고
하나, 넷, 다섯 번 오케이.
웃음소리 하늘 높이 닿아 이 순간이 우리에게 남아 사라지지 않을 빛이 되네. 사랑 속에 숨쉬는 나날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꿔 무겁지 않은 행복이란 걸 지금 바로 함께 느껴봐. 행복해져라 염 그대와 나의 이야기 같아. 지금 이 순간 놓치지 마라. 우리 마음 춤을 춰라. Oh.
팀빌딩 경기는 같이 개인으로도 할 수 있고 단체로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출발점입니다.
소중히 안고
양쪽에. 그리고 여기서 코끼리코 잡고 코끼리코 돌기 다섯 바퀴, 그리고 훌라후프 넘기 다섯 바퀴, 그리고 농구공, 농구공 하나 넣기, 그리고 여기 물병 던져서 세우기, 그리고 단체 게임일 경우 단체 줄넘기 하기, 그 다음에 투호 경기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서로의 온길 채워봐요. 길었던 마음속의 빛 다시 찾아오려 손을 잡고 세상은 때론 복잡해 보이지만 눈 맞추면 간단해지잖아.
이렇게 해서 투호 다섯 개 넣고, 넣고 나서 어, 여기를 돌아서, 여기를 반환점을 돌아서 저기까지 오는 팀이나 사람이, 예, 이기는 겁니다.
사랑과 흐르는 강물 우릴 강하게 묶어주네.
이렇게 해서 팀빌딩, 단체로 하면 단체 협동심도 그러고 개인으로 하면 좋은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해져라
준비!
이 순간을 다 함께 만들어. 작은 사랑 크게 퍼져가요.
자, 다음!
우리 마음 춤을 춰라.
됐어요. 다음!
아.
어. 됐고, 됐고, 제자리 놓고, 다음, 투, 오, 오. <laughs>